입니다.
제이십구 장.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처진 곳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그 이제 모세의 마지막 설교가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장 삼십 장이 어떻게 보면 어 이제 신명기가 모세의 세 편의 설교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설교를 총 정리하는 게 어, 신명기 이십구 장 삼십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구 장 삼십 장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이야기를 거의 이제 다시 반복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보면 이십구 장 일 절에서 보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시내산에 일 년 정도 머물면서 하나님과 계약을 맺죠. 언약을 맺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해서 우리가 이미 출애굽에서 언약을 맺은 시내산 언약을 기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언약 이전에는 사실 뭘 잘못해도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안 했지만 언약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굉장히 강력하게 다듬으셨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그 일 세대가 다 죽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갈 일 세대들이 있잖아요. 그들과 다시 하나님 뭐냐면 모압 평지에서 그 시내산 언약을 갱신해요.
그래서 다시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거고 너는 나의 백성이야. 이걸 잊지 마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신 게 이미 광야에서 너희들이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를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큰 기사도 보고 이적도 보고 여러 가지 다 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육, 사 절에 본데 그러나 너희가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여호와께서 주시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거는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은 주지 않았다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들이 마음이 강팍해서 완고해서 그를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만 생각을 해도 바로가 열 가지 재앙을 경험을 하잖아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마음이 완고해서 듣지 않고 깨닫지 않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여정에서 시혼을 물리치고 바산을 물리치고 또 많은 반석에서 물이 나고 이런 많은 기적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그것만 봤지 영적으로 그것들을 깨닫는 눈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완고했기 때문에. 그래서 늘 우리의 마음들을요, 뒷부분에 가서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우리의 마음을 관리해야 돼요. 우리가 언약을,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뭐냐면 우리의 마음 관리예요. 우리의 마음 안에 완고함이 들어오지 않도록. 그러니까 마음이 완고하면요, 어떤 걸 봐도 어떻게 해요? 결국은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 들리고 뭘 해도, 제가 강대상에서 다 뭔 얘기를 해도 어떻게 돼요? 내가 갖고 있는 그 수준으로만 하나님을 이해하죠. 그래서 더 이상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마음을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 가지고도 깨닫지 못하는 우리들이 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또 육 절에 보면 너희에게 이제 광야에서 얘기하죠. 너희가 떡도 먹지 못하고 포도주나 독주도 마시지 못하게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어떤 의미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떡이라는 건 어때요? 떡, 포도주, 뭐 독주 이건 어때요? 시간이 걸리는 거잖아요. 재배를 해야 돼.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광야에서는 그것을 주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떡과 포도주와 독주는 어디서 얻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얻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주시지 않은 이유가 뭐예요? 너희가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기 위해서. 그러니까 광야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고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 차원의 일들이 마음껏 풀어진 곳이 광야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내일이는 만나를 먹으면서도, 또 우리가 고기 먹고 싶다 할 때 메추라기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얘기하세요.
야, 너희가 헤스본 왕 시혼 바산 왕 옥 다 물리쳐서 생각지 않은 동편 어, 요단강 동편은 하나님이 원래 약속하신 땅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것까지 너희들이 얻지 않았냐. 이 하나님이 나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구 절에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미 너희가 광야에서 경험했잖아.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경험했잖아. 아무것도 없어도 너희들이 살 수 있었잖아. 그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어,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길 원해. 네가 나의 백성이 되길 원해 라고 하면서 하나님 다시 말씀하세요. 이제 너희들과 다시 언약하자. 너희들 잊지 마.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야. 너, 네가 나의 백성이야. 이거 잊지 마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게 이십구 장이 바로 그래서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어주시는, 하나님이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될 거야. 그러니까 너도 나의 백성이야. 백성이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언약이라는 건 뭡니까? 서로 안에 의무가 주어지는 거예요. 언약이 맺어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돌볼 의무가 있어지는 거고, 우리는 어때요? 또 하나님 말씀을 지킬 의무가, 책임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제대로 되어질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들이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차원의 일을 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것을 기뻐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문제는 뭡니까? 우리 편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만 지키면, 얘들아 내가 하라는 것만 해. 그러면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에 뭐예요? 뭐예요? 하늘의 보고를 여신다라고 그랬잖아요. 하늘의 모든 자원을 내가 다 열어서 너희들을 위해서 일해줄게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오면서도 저희 남편이 참 신명기 이십팔 장 놀라워. 어떻게 이렇게 저주를 조목조목 할 수가 있는지 놀라워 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미 약속에 대한 것은 하나님 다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저주에 대해서 말씀한 건 뭐예요? 제발 그러지 마. 제발 그 길 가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게, 그러니까 조목조목 말씀하시는 게, 나이들, 나는 하나님이 저주를 강조한 건 너희들 저주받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발 거기 가지 마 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복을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보면 그 십팔 절, 우리가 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면 어, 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다음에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우리 마음 안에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예요. 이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저주를 받아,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 저주를 받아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마음 안에 독초와 이 쑥의 뿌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생겨요? 스스로 심중에 생각하기 뭐야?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그러니까 젖은 것과 마른 것은 뭐냐면 모든 것들이 다 없어져도요, 뭐라고 느끼냐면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주가 어, 이렇게 저주에 대해서 얘기해도 뭐라고 하냐면 내 마음이 완고해요. 그래서 이 독초가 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괜찮아, 나는 괜찮을 거야. 우리 어, 주일날 세례 요한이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세례받으러 오는 그들 향해서 어, 독사의 자식들을 한 이유가 뭐예요? 나는 괜찮을 거야. 우리는 선민이니까 괜찮을 거야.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신했으니까 괜찮을 거야. 나 정도는 괜찮을 거야. 이렇게 하면서 그 저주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는 거야. 나는 평안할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계속해서요, 선지자를 보냈는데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나는 괜찮을 거야. 이거 왜 그래요? 우리 마음 안에 완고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독초와 쑥이의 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면요, 내 마음을 관리해야 돼요. 내 마음에 독초가 올라오고 있지 않은지, 쑥이 그 쓴 뿌리들, 어떤 쓴 것들이, 쓴 물들이 올라오지 않는가, 이걸 지켜나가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괜찮을 것이다. 우리가 숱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다 어떻게 지켜요? 말씀을 들으면서 다른 사람이 자꾸 생각이 나요. 내 영혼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내 마음은 어떻지? 라고 이게 보여지지 않고 늘 다른 사람이 보여지고 생각나니까 어떻게 해요? 말씀에 변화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말씀을 얼마나 많이 지켰, 드렸습니까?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내가 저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렇지 않아요? 내 안에 독초가 올라온 거 아니에요? 내 안에 어, 쑥이 올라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마음이 완고해서 내가 지금 듣지 못하는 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계속해서 강대상에서 같은 말씀을 나에게 계속 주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게 없었기 때문에 아유 괜찮을 거야, 우리는 괜찮을 거야, 이 생각 때문에 멸망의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얘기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제 얘기한 것처럼 복받는 걸로 설계가 돼 있어요. 하나님이 복을 어, 받아서 번성케 되어지고 잘 되는 걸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십사 절에 어떤 모델링이 됩니까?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뭐예요?
복의 모델링이 돼야 되는데 저주의 모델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쟤네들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길 건너왔던 민족이잖아. 바산 옥도 그렇게 물리쳤던 민족이잖아. 그런데 왜 쟤들 저렇게 됐어? 전 세계, 전 여러 나라에 어때요? 저주의 모델링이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이 깊이 좀 생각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저주의 모델링이 왜 돼요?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독초가 계속해서 올라오는 걸 내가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괜찮겠지 하다가 그 모델링이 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십구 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에요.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감추어진 일이 있고요, 나타나는 일이 있어요. 감추어진 일은 뭘까요? 우리의 미래죠. 그렇죠? 우리의 이후의 삶들이죠. 그것은 하나님이 감추어 놓으셨어요. 감추어진 거는 뭐예요? 하나님께 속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늘 궁금한 게 뭐예요? 우리의 미래잖아요. 우리가 왜 영적으로 다 무너집니까? 또 왜 사람의 종이 됩니까? 뭔가 신령한 사람, 뭔가 신비한 사람, 예언이 있는 사람 앞에 우리가 왜 줄을 섭니까? 감추어진 걸 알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께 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감추어진 것은 내 영역이야. 그러니까 너희는 뭐 해야 되냐면 나타난 일. 나타난 일은 뭐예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해요? 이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감추어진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어, 나타난 영역은 사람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 나타난 거, 그거를 집중해서 그거에 따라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 안에 감추어진 일들이 풀어지는 일들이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감추어진 거에 대해서 반응하지 마시고요. 그냥 매일매일 하나님이 내 삶에 허락하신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켜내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모든 부고들이 풀어지며 우리가 저주의 모델링이 아니라 복의 모델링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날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복의 모델링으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 모세가 이제 또 마지막으로 그동안 했던 모든 말씀을 정리하는 말씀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언약을 맺으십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너는 나의 백성이야. 이거 잊지 마 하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이 또 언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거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오늘 삶에 하나님 감추어진 것에 반응하지 않고 나타난 일에, 하나님의 보여주신 일에 반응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며 복의 모델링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우리 가지고 오신 지체들.